어, 이번에는 혹시 조희팔이라고 아세요?
네. 조희팔이요?
네.
몰라요. 그 누구예요? 유명
천구백오십칠 년
오십칠 년?
네.
네.
삼월 십오일
네.
남자고요.
뭐 조 뭐야?
직업은 예?
조 뭐라고요?
조희팔이요.
희팔?
예. 직업은 사기꾼이요.
<laughs> 아, 나 이거 이름도 없는데 <laughs> 쌍놈 새끼라고 <laughs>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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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업은 사기꾼이요.
욕이 나와가지고. 아니, <laughs> 이거 이름 적는데 쌍놈 새끼래요.
아니, 이게, 아니,
그랬는데 갑자기 사기꾼이래. 아, 진짜.
아니,
<laughs> 직업이 사기,
잠깐 나 엔진 할 것 같아.
아니, 직업이 사기꾼도 있어요.
아니, 이분이 이제 논란이 좀 되는 사건들이 있는데 선생님은 어리셔갖고 그때 당시에, 예, 아마 모르실 거예요.
네. 네. 몰라요.
모르실 건데 직업은 일단 사기꾼이에요.
네.
<laughs> 희대의 사기꾼인데 이분이 이제 살았나 죽었나 이게 가장 큰 거라.
음. 죽었대요, 누가?
아, 죽었다고 이제 나왔단 말이에요. 근데 이, 이분을 봤을 때 어때요, 느낌이?
오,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<laughs> 죽었다고요? 전혀 그렇게 안 느껴지는데요?
어.
네. 뭐?
사주, 사주상을 봤을 때 어때요?
근데 이, 이 사람 우리나라에 있는 거 맞아요? 우리나라 사람 맞아요?
우리나라 사람은 맞아요. 우리나라 사람.
근데 왜 나는 뭔가 외국이 자꾸 생각이 나면서 잘 먹고 잔다, 이- 잘 산다, 이 소리가 나오는데? 응. 연세도 좀 있으시네, 보니까.
네네. 맞아요. 일단 외국으로 도, 도피했어요.
근데 이 사람, 그러니까 이 사람 자체가 어쨌든 사주를 느껴보자면, 어, 이 사람도 굉장히 공부 쪽으로 잘 나가고 집안이 좀 뭔가 이렇게 갖춰져 있는 집안이었으면 이 사람이 솔직히 사자 들어가는 직업을 가지셔도 될 만큼의 머리가 굉장히 비상하게 들어와요.
도피했어. 사자 들어가는 직업 가- 갖고 있잖아요. 사기꾼.
<laughs> 그런 거 말고 끝이 사자 뭔가 이렇게 나라밥 먹고 이런 쪽으로 그런 쪽으로 가셔도 될 만큼의 머리가 굉장히 좋고 언변이 뛰어나고 뭐 변호사를 하든 뭘 하든 판사를 하든 뭐 이런 쪽으로 가셔도 될 사람이 이 뭐 좋은 머리를 잔머리로 잘못 굴려가지고 어 결국에는 자기가 뭔가 파놓은 우물에다가 자기가 들어간 격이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 사람한테는 큰 피해가 없는 걸로 저는 보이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건강 조심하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. 살아있으니까 건강 조심하라는 말이 나오겠죠? 어, 죽지 않게 느껴져요. 절대로. 어, 그리고 그치만 만약에 외국에 계신 분이라면 이런 관운 자체를 본인이 직업적으로 잡지를 못했으니까 내가 그 관, 관운이 관재로 바뀌면서 관재수가 항상 늘 따르고 굉장히 힘이 들어 보이고 그런 면은 있지만 그 이 사람을 별로 대수롭게 생각 안 하고 계시다는 거, 지금 현재는. 네. 어차피 우리 한국에서 안 들어와서 안 걸리면 되니까 약간 그런 사이코적인 사이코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분이고, 전 굉장히 잘 먹고 잘 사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. 안 죽었어요.
네, 저는 이분이 살아 계시면 꼭 잡혔으면 좋겠어요.
응. 응.
수많은 피해자들이 너무 많아서 이분 때문에 엄청 컸었어요.
아, 뭐가 사건이 되게 컸나 보네요. 음.
네.
근데 오히려 뭔 사건이 있었다면 이분이 아니라 이분의 연루된 분들이 안 좋게 되신 경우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. 이 사건에 휘말려서 그게 너무 힘이 들여서 돌아가시거나 내가 뭔가 안 좋은 선택을 했거나 이렇게 되는 경우에 죽음은 보여도 본인 스스로가 죽어 보이지가 않아요, 저는. 네.
일단 조희팔 안 죽었다.
안 죽었어요. 너무 잘 웃고 있는 것밖에 안 보여요.
꼭, 꼭 잡히길 바랍니다.
그러게요. 잡히셔야 돼, 이런 분들.